세종시에서 자녀 교육을 위해 꼭 알아야 할 학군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학부모님들의 최애 선택지 탑 파이브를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분석관입니다. 부동산에서 학군은 왜 중요할까요? 학군과 부동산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학군이 우수한 지역은 부동산 가격과 안정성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이는 학부모 세대의 지속적인 수요와 지역 인프라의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학군에서 중학교와 학원가는 자녀 교육의 핵심 요소입니다. 중학교는 특목고와 자사고 진학을 준비하는 중요한 단계로 내신 성적과 비교과 활동 등 모든 준비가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명문 고등학교 진학률이 높은 학교는 체계적인 지도와 학업 환경으로 학부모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학업뿐 아니라 정서적 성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 책임감을 키우는 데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녀 교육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찾는 일은 언제나 부모들의 큰 고민이자 과제입니다. 최근 오 년간의 진학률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세종시 중학교들의 특목고, 자사고, 영재고 진학 실적에서 뚜렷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진학률은 양지중학교, 새롬중학교, 어진중학교, 종촌중학교, 새뜸중학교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수한 중학교와 더불어 세종시의 주요 거점 학원가는 새롬동, 종촌동, 도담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학교별로 간단히 살펴보면 양지중학교는 특목고와 자사고 진학률에서 가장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며 최근 오 년간 평균 스물세 명이 진학, 평균 진학률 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새롬중학교는 평균 열아홉 명의 학생이 진학하며 특히 이천이십사 년 구 퍼센트의 높은 진학률을 보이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진중학교는 작은 규모에도 불구하고 평균 열두 명의 학생이 진학, 평균 진학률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꾸준한 성과를 보여줍니다. 종촌중학교는 평균 열여덟 명이 진학하며 평균 진학률은 육 퍼센트로 안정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새뜸중학교는 평균 열여섯 명이 진학, 평균 진학률 육 점 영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이 년 구 점 팔오 퍼센트로 강한 성과를 보인 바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양지중학교와 새롬중학교가 높은 진학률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어진중학교는 작은 규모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성과를 보여줍니다. 종촌중학교와 새뜸중학교는 꾸준히 안정적인 성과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중학교는 어떤 방식으로 배정받을까요? 세종시의 중학교 배정 방식은 근거리 추첨제입니다. 학구도 안내 서비스에서 해당 아파트를 검색해보면 배정받을 수 있는 학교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담동에 위치한 양지중학교의 배정 아파트는 한들마을 이 단지, 도램마을 십사 단지, 도램마을 구 단지, 도램마을 십오 단지, 한들마을 삼 단지 등이 있습니다. 이 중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는 평당가 이천백이십팔만 원의 도담동 대장아파트 도램마을 구 단지입니다. 비알티 정류장이 가까워 교통 편리와 주변 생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시에 몇 안 되는 수영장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도램마을 십사 단지는 평당가 이천칠십칠만 원으로 대단지 아파트로 초중고가 인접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들마을 이 단지는 평당가 이천칠십만 원으로 호수공원이 가까워 조용한 주거 환경을 갖고 있으며 자연을 즐기기 좋습니다. 다음은 새롬동의 새롬중학교입니다. 배정아파트는 새뜸마을 일 단지, 새뜸마을 오 단지, 새뜸마을 이 단지, 새뜸마을 육 단지, 첫마을 사 단지 등이 있습니다. 이 중 평당가 이천사백이십사만 원의 새뜸마을 육 단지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인기가 많은 아파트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학원가도 가깝고 주변에 우수한 초중고가 있어 선택지가 넓습니다. 평당가가 가장 낮은 아파트는 첫마을 사 단지로 평당 천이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조용하고 쾌적한 주변 환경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어진동의 어진중학교입니다. 배정아파트는 한들마을 오 단지, 한들마을 사 단지, 가재마을 구 단지, 가재마을 팔 단지, 가재마을 십 단지 등이 있습니다. 평당가 이천만 원대 초중반의 한들마을 오 단지와 한들마을 사 단지는 이십이 년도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입니다. 방축천과 가깝고 청사와 상권 그리고 비알티 근접으로 생활이 편리합니다. 평당가 일천만 원대 중반의 가재마을 구 단지와 가재마을 십 단지는 근접한 종촌동 학원가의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종촌동의 종촌중학교입니다. 배정아파트는 가재마을 이 단지, 가재마을 오 단지, 가재마을 삼 단지, 가재마을 육 단지, 가재마을 십 단지 등이 있습니다. 이 중 평당가 천오백사십오만 원의 가재마을 오 단지는 이천 세대에 육박하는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종촌동 학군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아파트는 가재마을 육 단지로 평당 천백이십구만 원입니다. 다음은 새롬동의 새뜸중학교입니다. 새롬동을 세종 최고의 학군으로 불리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새롬중학교, 그리고 이번에 소개할 새뜸중학교가 모두 새롬동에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두 학교의 거리는 불과 칠백 미터가 되지 않습니다. 더욱이 세종시 최고의 학원가도 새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배정아파트는 새뜸마을 십 단지, 새뜸마을 십삼 단지, 새뜸마을 십사 단지, 새뜸마을 십일 단지, 새뜸마을 육 단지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새뜸마을 십사 단지는 세종시의 대장 아파트로 평당가 이천오백십삼만 원으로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군과 학원, 마트, 병원, 상권 등 입지가 좋습니다. 이처럼 우수한 교육환경과 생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새뜸마을 십 단지는 학교와 가장 가까울 뿐더러 새뜸중학교로 배정되는 아파트 중 비교적 낮은 비용으로 접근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정리해보면 도담동에서는 도램마을 구 단지가 교통 편의성과 생활 인프라로, 어진동은 한들마을 오 단지와 사 단지가 신축 아파트로, 종촌동은 대단지 프리미엄의 가재마을 오 단지와 가성비 좋은 가재마을 육 단지가 각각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새롬동에서는 새뜸마을 십사 단지가 세종시 대표 아파트로 평가받으며 새뜸마을 육 단지는 새롬중학교 학군과 학원가 접근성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학군은 단순히 거주 환경의 선택 기준을 넘어 장기적인 자산 가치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세종시의 학군 아파트는 교육열이 높은 학부모들의 수요와 함께 매매가와 전세가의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며 높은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학군 아파트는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와 자녀 교육을 위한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알찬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분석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